꿈을 기록해 보겠습니다. 어, 꿈에서 이제 전한길, 전한길 선생이 나옵니다. 어, 그가 우리 편인지 남의 편인지는 어, 나오지 않고 있어요. 다만 그 주변 환경들이 아주 어, 전쟁터입니다. 전쟁터. 꿈속에서 아주 커다란 어, 분수가, 분수 같은데요. 어, 방, 방 하나, 작은 방 하나 사이즈로 아주 넓어요. 어, 내가 거기로 가서요. 분수 안에 물이 있고 아주 넓은 분수에 물이 있고요. 거기에 호스가 하나 나와 있는데요. 호스를 잡아가지고 어, 그걸 입에다 대, 대고서 이제 입을 씻기도 하고 손을 대고 손을 씻기도 하고 그런데 물살이 아주 셉니다. 물살이 아주 강한 호스 물이 나오고 있어요. 꿈이 많이 지워졌습니다. 근데 이제 사람들이 어, 우리 주변에는요 수족관이 있어요. 수족관들이 벽처럼 이렇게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는요 어, 손바닥만한 물고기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물고기들 은빛 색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많아요. 그 다음에 그거에 어, 한 다섯 배 정도 되는 물고기들이, 큰 물고기들이 가끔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하는 소리를 들으니까요. 어, 저, 저 큰 물고기가 작은 물고기들을 따라다니면서 작은 물고기들을 해친대요. 나는 그걸 못 봤는데 어느 순간 그거를 목격하게 됐는데요. 어, 그 수족관 안에는요, 작은 케이지들이 여러 개 있어요.
그거를 작은 물고기들이 어, 여기는 이제 안전하다고 생각하나 봐요. 그런데 그게 아니야. 큰 물고기가 거기까지 따라가는데요. 전혀 큰 물고기를 위험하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자기들이 이제 작은 케이지에 다다랐을 때 어, 그냥 안전하다고 생각하나 봐요. 그랬을 때 그 큰 물고기가 입을 벌려서 그냥 앞으로, 앞으로 전진하니까요. 작은 물고기들이 큰 물고기 뱃속으로 그냥 들어가 버려요. 어, 저렇게 감쪽같이 먹어버리는구나, 먹어치우는구나, 끔찍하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웬, 어, 큰 고양이들이요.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내가 왜 고양이들한테 공격을 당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온 고양이들이요. 발톱을 날카롭게 세우면서요. 어, 나는 그게 고양이가 나를 공격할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 내 앞을 지나갈 때마다요. 발톱을 세우고 아주 힘을 줘서 나를 막 그냥 후려치는데요. 어, 내가 그 마지막에는요. 고양이가 나를 나도 모르게 고양이가 나를 공격하는데 내가 몸을 약간 돌렸어요. 예, 반사적으로. 그랬을 때 고양이가요. 바닥으로 떨어졌는데요. 어, 복도, 복도인데 계단이 있는 복도인데 어, 그 고양이가 아주 바닥에 찍히는 소리가 들리면서 아주 날카로운 비명 소리가 아, 날카로운 고양이의 비명 소리가 들렸어요. 아, 고양이는 죽었구나. 이게 깨달아졌습니다. 그런데 나도 손가락 하나가요. 어, 거의 뭐 작살이 났어요. 떨어질랑 말랑. 근데 그것을 이제 물에다가 씻었을 때요. 어, 상처가 음, 그게 손가락에 붙지는 않고 절단면이 그 피도 먹고 깨끗하게 이렇게 됐어요. 그것을 이제 봉합만 하면 어, 꽉 누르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그것은 이제 어, 내가 이제 어, 그것은요, 이제 댓글 공격 같아요. 댓글로 그 고양이들, 어, 고양이들이 어, 우리를 죽이려고요. 그렇게 달려들어요. 댓글 공격하는 사람들. 우리를 죽이려고 달려들지만 그 사람들은 어, 예의도 없고 짐승이에요. 그냥 자기들이 원하는 목표는요, 우리를 죽이는 것뿐이에요. 예, 그 사람들은 절대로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그 상황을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짐승 새끼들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수족관 안에서요, 어, 작은 물고기, 큰 물고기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모양은 같이 생겼어요. 그것은 뭐냐면은 우파예요. 우파. 우파라는 모양을 하고 있지만은요, 그것은 같은 편이 아니라, 아, 말하자면은 이제 잡아먹는 거예요. 잡아먹어요. 근데 그 꿈의 이제 주제는 전한길이었어요. 전한길. 전한길이가 우리 편인지 남의 편인지는 아직 나오지는 않았지만은 그를 둘러싼 어, 이 우파의 배경은 이제 이렇게 어, 여러 가지가 험악해지고 있습니다. 전한길의 등장이 어, 말하자면 피바람을 불고 있다. 주여. 이것은 이제 꿈일 뿐일, 뿐일 수도 있, 있지만 음, 내 사지 백체 중 뭐 발가락이든 손가락이든 이것이 잘라져 나가진 않았지만은 이제 어, 달랑거릴 정도로 지금 큰 타격을 입고 있다. 아, 이것은요, 우리 그리스도의 지체에게 지금 타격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지체에게 타격이 있게 둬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 우리는 어, 그 아까 저기 신혜식 대표가 왜 채팅 글을 막지 않고 그렇게 분탕질하게 놔두냐, 스패너를 써라. 어, 그 얘기를 이제 홍철기 대표에게 했을 때, 어, 홍철기는 좀 느린가 봐요. 느린 기질인가 봐요. 신혜식 대표는 좀 빠른 기질을 갖고, 어, 코치를 하는데 전혀 듣질 않아요. 어, 그 사람들은 교육해서 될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 이거는 어, 다분히 의도를 갖고 침투해온 적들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어요. 예, 나도 웬만해서는 이제 우리가 이게 다 경험인데요. 예, 유튜브 활동을 하면서 아, 진짜 다양한 댓글 다는 사람들을 만나봤는데 어떤 사람은 막 내 편을 드는 척하면서 아주 나를 돌려까기도 하고 아주 그런 게 자기는 멋있다고 생각하나 봐요. 아주 뱀새끼 같아요. 하는 짓거리가 여우 같기도 하고 자기는 그러니까 나를 능가한다 이거죠. 아주 교만한 사람들입니다. 이거를 어, 절대로 긁어대게 그냥 둬서는 안 돼요. 예, 그냥 놔두면 큰 코 다칩니다. 예, 원천 차단해두고 어, 나 같은 채널은 이제 신앙 어, 찬양 채널이니까 댓글이 필요 없어요. 그냥 어, 집중을 해야 될 때는 댓글을 받고 그러겠지만은 어, 정치 채널에서는 그런 게 아마 어려울 겁니다. 왜냐하면은 일방적으로 송출하는 어, 그런 것보다 호응을 어, 받아야지 이렇게 같이 움직이자 이런 어, 계몽적인 채널이 아니겠습니까? 아, 나는 솔직히 이거 다음에 나갈 사람인데요. 아, 내가 나는 진짜 이런 일도 별로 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아, 그러나 주님께서 이제 꿈을 주셨기 때문에 어, 꿈을 기록하는데요. 아, 우리가 당해줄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되고 철저하게 어, 자기 보호할 건 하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가장 무서운 거는 어, 내가 이제 내가 당한 거는 내가 고양이한테 이제 손가락이 뜯긴 거, 그거지만은, 어, 그거는 이제 그거보다 더 무서운 거는 내가 목격해 한 것이, 어, 물고기가 큰 물고기한테 잡아먹혀서 없어지는 게 더 무서운 거 아니겠습니까? 어? 이제 손가락이 이제 조금 다치면은 회복은 돼요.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어? 회복은 된단 말입니다. 근데 아무것도 모르고 당하는 물고기들은요, 회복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각자 각자가 각자 도생인데요. 자기랑 이제 형체가 같다고 해서 아, 이 내 편이구나, 나랑 똑같은 동지구나, 친구구나 이렇게 믿는단 말입니다. 아, 진짜 사람들 생각하면요, 생각하는 게 너무 유아틱한 거예요. 세상이. 어? 그러니까 야, 어떻게 저렇게 밖에 생각을 못하나. 진짜 이상해요. 사고체계들이 그냥 승질내고 저기 화내는 사람만 나쁜 사람이고 욕하는 사람만 나쁜 사람이고 감정적으로 그렇게 살기 때문에, 어? 아무리 바, 말을 해줘도 이게 모릅니다. 그냥 사람들이 주변에서 꿈속에서 소리를 지르는 거야. 저보고 저거 보라고. 큰 물고기가 작은 물고기를 위해를 가하고 있다고. 저렇게 따라다니면서, 어? 야, 그것도 야, 참 보통 일이 아니군요. 아, 큰일이군요. 주님. 마치겠습니다.